자, 이번에는 이 단원 삼각비 활용 대표 문제 한 번씩 풀어보도록 할게요. 사실은 이게 상당히 좀 문제가 더 어려울 건데 일단은 음, 그 대표 문제를 하나씩 어떻게 식을 써야 되는지 선생님이 보여주면서 숙제를 할 땐 되도록이면 쌤이 쓴 식처럼 따라서 여러분들도 풀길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 대표 문제 백칠십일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C인, 각 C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에서 자, 그 왼쪽에 나와 있는 설명이 그림에 충분히 설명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럴 때 A, B의 길이를 나타내는 것. 근데 사실 A, B 빗변이죠. 그리고 지금 사십이 도가 쓰였는데 기준각에 대해서 비씨는 지금 밑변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생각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코사인, 뭐야, 연필 왜 안 나와? 음. 코사인 사십이 도는 에이비분의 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에이비의 길이는 코사인 사십이 도분의 이. 이거 사실 같이 역수 취한다고 생각하면 돼. 얘 같이 에이비분의 일을 같이 역수 취하면 이분의 에이비가 되고 코사인 사십이 도분의 일 되고 이를 곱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사실 선생님 보기로 보니까 사십팔 도가 나왔거든요. 그럼 사실 A하고 B를 더해서 구십 도가 돼야 되니까 이쪽 각이 사십팔 도라는 거. 자, 그런데 만약에 내가 기준각을 사십팔 도로 바꾸면 비씨는 높이가 되고 있는 거지. 그럼 빗변 에이비 물어봤고 높이 관련돼 있으니까 이거는 사인이겠구먼. 그래서 사인 사십팔 도는 에이비분의 이다. 이렇게요. 그래서 여기서 에이비의 길이는 사인 사십팔 도분의 이구먼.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유형 이 번을 볼게요. 그 대표 문제 백칠십육 번. 그 오른쪽 그림의 직육면체에서 오하고 육 그리고 각 씨에프지가 삼십 도일 때 이 직육면체 부피를 구하세요 그랬는데 사실은 내가 직각삼각형을 얘기하고 있잖아. 그럼 여기에서 니네가 그 입체도형 나오면 조금 거시기 한데 내가 그랬지? 입체를 통째로 보는 게 아니고 입체 도형 중에서 필요한 평면 도형. 사실 평면 도형 중에서 우리가 직각삼각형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뚝 떼어서 보면 된다. 이렇게요. 됐죠? 그럼 실제로 여기에서 이 직육면체 부피를 구하세요. 그러면은 모든 모서리의 길이를 알아내야 되는데 에프지하고 씨지의 길이를 알아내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네요. 그쵸? 자, 그러면 씨지는 기준각을 한번 삼십 도로 한번 해볼게. 씨지는 기준각을 삼십 도로 했을 때 높이다. 공식 좀 써보자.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씨지는 육 곱하기 사인 삼십 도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어, 실제로 내 공, 내가 쓴 공식이 맞는지 확인하려면 사인 삼십 도는 육분의 C지. 이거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면 되잖아. 그치? 자, 어쨌든 사인 삼십 도가 얼마인지를 기억하셔야 되는데 머릿속을 열심히 뒤지시길 바라면서 이렇게요. 그리고 에프지는 밑변 코사인이겠구나. 그래서 육 곱하기 코사인 삼십 도. 그럼 코사인 삼십 도는 얼마냐? 머릿속을 열심히 뒤지길 바라겠습니다. 이씨, 개념편에서 숙제만 잘했어도 이 정도는 빨리빨리 나오지. 그래서 사실 그 이 직육면체의 부피는 직육면체의 부피는 오 곱하기 삼 곱하기 삼 루트 삼 써주시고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답 쓸 때는 보기에 단위가 있었, 있었기 때문에 세제곱센티미터 이렇게 받쳐주세요, 단위를. 자, 그 다음에 백팔십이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른쪽 그림같이 종욱이의 손에서 연을 올려다본 각의 크기는 삼십오 도, 연까지의 길이는 거리는 오십 미터, 지면으로부터 종욱이의 손까지의 높이가 일 점 칠 미터라면 지면으로부터 연까지의 높이를 구하세요 라고 했을 때, 자, 이거는 직각삼각형에서 기준각을 삼십오 도로 했을 때 높이에 해당하는 거거든요. 그쵸? 아, 그럼 저 길이는 내가 앞에서 했지만 오십 곱하기 사인 삼십오 도 이렇게 구하면 되겠구나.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더하기 일 점 칠을 해서 계산해야 되는 거야. 산수는 누가 한다? 여러분. 그쵸? 그래서 설마 하니 이 산수를 틀리겠어? 음. 그 다음에 대표 문제 백팔십구 번 한번 볼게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모든 조건이 나와 있네. 이제 삼각형 에이씨, 아, 변 에이씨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는데, 어, 선생님 직각삼각형이 안 보여요. 어, 그럼 너희들이 보조선을 그려야 되는데 삼십 도 특수각이니까 이용해 먹을 수 있도록 보조선을 그린다면 직각삼각형 이렇게요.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에이치에서 사실 내가 에이에이치도 비에이치도 모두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에이에이치의 길이는 팔 곱하기 높이니까 사인 삼십 도. 아니, 이제 이것 좀 외워도 된다고. 그쵸? 사 센티미터 이렇게요. 그 다음에 비에이치는 밑변이니까 팔 곱하기 코사인 삼십 도. 외워도 된다고. 이분의 루트 삼이에요. 그래서 사 루트 삼 센티미터 이렇게요. 그래서 에이에이치도 구했고, 그러면 선생님 삼각형 에이씨에이치에서 저 특수각 없어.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비에이치, 아, 씨에이치를 비씨 빼기 비에이치에서 구할 거다. 그 육 루트 삼에서 사 루트 삼 빼니까 이 루트 삼 이렇게 되겠죠. 그 삼각형 에이씨에이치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서 그냥 에이씨의 길이는 루트 에이에이치 제곱 플러스 씨에이치 제곱과 같다. 이렇게 해서 산수를 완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백구십오 번 볼게요. 자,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래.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이 다, 다야. 선생님, 직각삼각형 없어요. 그래, 보조선 그려야 되는구나. 직각삼각형을 그려야 되는데 특수각을 살려야 돼. 그리고 보조선 그릴 때 지금 한 육 센티미터가 지금 변의 길이가 나와 있는 거 저거 딱 하나뿐이 없거든요. 그럼 저 길이를 잘라먹지 말고 살려야 돼. 아, 선생님 그러면요. 제가 보조선을요. 이렇게 그리면 될 것 같아요. 음, 됐냐? 그래서 삼각형 에이씨에이치에서 말이죠. 사실 에이에이치하고 씨에이치 구하는 방법이 똑같을 건데요. 어떻게 구해 상관없고요. 에이에이치를 놓고 본다면 사십오 도, 육 곱하기 뭐 사인 사십오 도 해도 되고 코사인 사십오 도 해도 상관없겠죠. 이분의 루트 이, 삼 루트 이다. 아, 얘 삼 루트 이, 삼 루트 이. 지금 근데요, 에이비 길이 뭐고 뭐 몰라요. 비에이치도 모르잖아요. 그런데 저 칠십오 도에서요, 사십오 도, 여기가 당연히 사십오 도가 될 거고, 사십오 도를 빼면 얘가 삼십 도가 돼버리거든요. 그치, 얘들아? 네. 그래서 지금 그 에이비 빗변하고요. 지금 에이에이치의 길이를 알고 있잖아. 그치? 그거 밑변이야. 기준각 삼십 도로 했을 때 밑변이야. 그랬을 때, 아, 이제 삼각형 에이비에이치에서 빗변, 밑변. 못 쓰겠으면 그냥 고, 그 코사인 삼십 도 이렇게 돌리시면 돼요. 그래서 에이비분의 미쳤구나. 에이비라고 얘기하고 에이에이치라고 쓴 거예요. 훌륭하네요. 에이비분의 에이에이치 이렇게요. 그래서 코사인 삼십 도 대신에 코사인 삼십 도의 값 쓰세요. 이분의 루트 삼. 왜냐면 이게 분수가 되기 때문에 에이비는 한꺼번에 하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한번 돌릴게요. 그래서 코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은 에이비 뭘로? 에이에이치 삼 루트 이 이렇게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곱한 결과는 이렇게 곱한 결과 같다 쓰는 게 낫겠죠. 루트 삼 에이비는 육 루트 이와 같고, 그래서 에이비의 길이는 루트 삼분의 육 루트 이와 같다. 당연히 답을 쓸 때는 이렇게 쓰면 감점이야. 분모 유리화해서 쓰시고 단위 쓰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이백 번 한번 볼게요. 오른쪽 그림에서 사인, 아니 삼각형 에이비씨 사십오 도 육십 도 에이에이치의 길이를 구하세요. 그랬거든요. 자, 그러면 에이에이치의 길이를 사실 삼각형 에이비에이치에서 에이에이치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는데요. 에이에이치하고 비에이치가 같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얘네들을 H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지금 씨에이치도 표현할 수- H에 대한 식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치? 근데 얘들아 잘 봐. 니네 그 내가 여기를 H라고 놨고 얘를 H라고 놨어. 근데 내가 뭐냐면 내가 쓸 수 있는 건 비에이치 더하기 씨에이치란 말이야. 그럼 비에이치 어 H로 표현됐다. 그치? 그럼 씨에이치는 어떻게 H로 표현할 것인가? 에이에이치하고 씨에이치를 엮을 수 있는 게 탄젠트다. 그치? 근데 내가 언제나 이거 비에이치 더하기 씨에이치야. 그럼 씨에이치는 하고 표현이 될 때 편한 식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럼 씨에이치는 했을 때 우리가 공식 쓸 수 있는 게 뭐냐면 씨에이치가 분모로 깔려야 돼요. 그래서 얘가 분모로 깔, 아이씨. 아니, 저 H가 분모로 깔려야 돼요. 씨에이치가 아니고 H가 분모로 깔리는 요각을 기준으로 삼아야 돼요. 그래서 삼각형 에이씨에이치에서 에이치씨에이치는 H 곱하기 탄젠트 삼십 도다. 여기서 돌려보면 돼. 다시 맞는지 내가 쓴 공식이 맞는지 살펴보려면 탄젠트 삼십 도는 H분의 씨에이치 맞죠? 그래서 비에이치 더하기 씨에이치가 십이이므로 아, 탄젠트 삼십 도를 또 계산해 놔야 되겠군요. 탄젠트 삼십 도의 값은 얼마? 삼분의 루트 삼에이치다. 그래서 h 더하기 삼분의 루트 삼에이치는 십이. 설치할 공간이 없는데? 여기 밑으로 내려올까요? 그러면 이거 얘들아 일 플러스 삼분의 루트 삼에이치고요. 당연히 이거 h의 계수 삼으로 통분해서 삼 플러스 루트 삼에이치 이렇게 만드는 거고요. 이렇게 갈라서 위로 올라올게요. 그러면 h는 십이 곱하기 삼 플러스 루트 삼분의 삼이다. 이렇게요. 됐지? 선생님 저요, 저 이런 거 보여요. 뭐냐면 <laughs> 저 상태로 분모 유리화해도 되고 삼 플러스 루트 삼분의 삼 저 상태로 유리화해도 되고요. 선생님 저거요. 루트 분모 분자를 루트 삼으로 나눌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분모 분자를 루트 삼으로 나눠서 이 상태로 분모 유리화 하시면 산수가 조금 더 간단해지실 거예요. 네. 자, 그 다음에 이백육 번 한번 볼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비씨가 육이다. 음, 음, 음. 에이에이치 길이를 구해라. 음. 자, 그러면 에이에이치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요거를 H라고 한번 놔볼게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쓸 수 있는 거 비에이치 빼기 씨에이치가 육이다라는 거 요거 쓸 거야. 요, 요것뿐 없잖아? 그치? 그래서 비에이치는 내가 그 쓸 때요. 기준각을 요거로 해서 공식으로 쓰면 더 편하다라고 했죠. 음. 그러면 비에이치는 에이에이치, 즉 H가 분모로 깔리는 거 탄젠트 육십 도예요. 저 하늘하늘 각이 육십 도잖아요. 그 탄젠트 육십 도 이렇게 해야 돼요. 공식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돼요. 그다음에서 탄젠트 육십 도는 루트 삼이죠. 그 다음에 씨에이치는 마찬가지 여기 기준각으로 바꿀 거야. 그 여기 기준각 뭐라고 써야 되냐면 이게 육십 도니까 저거 삼십 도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럼 씨에이치는 H 곱하기 탄젠트 삼십 도다. 그럼 탄젠트 삼십 도는 삼분의 루트 삼 에이치. 자, 그래서 비에이치 빼기 씨에이치는 육이므로 사실 이거 흐름 알고 있으면 이거 맨 위에 안 써도 돼. 어, 여기서 필요한 건 여기니까. 그래서 비에이치 루트 삼 에이치 빼기 삼분의 루트 삼 에이치는 육. 그래서 삼분의 루트 삼, 아, 사, 이거 <laughs> 앞에 거 이거 통분하면 삼분의 삼 루트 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거 계산하면 삼분의 이 루트 삼 에이치는 육. 그래서 h의 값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물론 얘도 유리 안 하고 얘들아 이하고 삼, 육하고 약분하시고요. 루트 삼하고 삼하고 약분해서 루트 삼 이렇게 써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결과값 삼 루트 삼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어요. 여긴 단위가 없으니까 삼 루트 삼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백십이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탄젠트 A가 루트 삼일 때 에이비씨. 선생님 좀 이상해요. 원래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 각의 크기가 주어졌을 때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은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사 곱하기 사인 A인데 어, 탄젠트 A가 왜 나와 있어? 그럼 여러분은 뭐 하면 돼? 어, 탄젠트 A를 이용해서 사인 A를 구하시면 된다는 소리예요. 선생님 어떻게 구해요? 아니, <laughs> 자 볼게요. 그냥 자 A 기준각 만들어서요. 여기서 A, B, C 쓰지 마시고 A는 조각하고 똑같은 각이니까 기준 쓰셔도, 쓰셔도 돼요. D, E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탄젠트 A는 탄젠트 A는 여기에서 에이디분의 이디가 되는 거고 얘가 루트 삼이래. 그럼 여기서 에이디의 길이를 A라고 하고 small a야. 이디의 길이를 루트 삼 에이라고 하면 돼요.
단 A는 영보다 큰 수 이렇게 되면 되거든요. 그러면 에이이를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에이디제곱 플러스 이디제곱 이렇게요. 그래서 에이제곱 플러스 삼에이제곱이니까 사에이제곱, 즉 얘는 이에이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sin A는 에이이분의 이디니까 이에이분의 이디 루트 삼에이. 그래서 이분의 루트 삼, 아, 나 바보야? <laughs> 나 바보야? <laughs> 아, 특수각이네. 나 뭐하냐. 이씨. 짬뽕나. 자, 이런 식으로 탄젠트 A가 나와 있어야 돼요. 저거 <laughs> 탄젠트가 루트 삼의 값이 나오는 게요. 육십 도죠. 오, 쉣. 자, 여하튼 특수각이 아니면 이런 식으로 해서 구하면 된다라는 걸 바보 같은 지우쌤이 너희들한테 몸소 보여준 거다. 자, 그래서 쓸 공간 없으니까. <laughs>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사 곱하기 사인 A 값 이렇게 해서 <laughs> 계산하시면 되겠어요. <laughs> 나 울고 있니? 아씨. 자, 그 다음에 너희들 이렇게 풀어. 막 이래. <laughs> 근데 잠깐만, 그 밑에 보면 다 특수각 나오나? 그래, 꼭 특수각이 아니어도 이렇게 풀 수 있어야 돼. 여러분은 강하게 커야 됩니다. 화이팅! 자, 대표 문제 이백십구 번 볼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B가 삼십 도이고 에이씨하고 비씨가 사 센티미터의 이등변 삼각형인데 넓이를 구하라 그랬어요. 아니, 두 변의 길이와 혹시 너네 이거 이등변 삼각형 성질. 삼각형 씨비에이는 씨비 equal 씨에이인 이등변 삼각형이므로 이등변 삼각형은 두 밑각의 크기가 같다죠. 그래서 각 씨비에이 equal 각 씨에이비 얘네가 삼십 도씩 돼요. 즉, 각 에이씨비의 크기가 나온다라는 소리겠죠. 백이십 도. 그래서 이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 이분의 일 곱하기 씨비하고 씨에이를 알고 있음. 그 다음에 그 사이에 끼니까 백이십 도인데 백이십 도 둔각이면 백팔십 도에서 이 각을 빼서 예각으로 바꿨어라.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사. 사인 육십 도는 아직도 못 외우고 있다면 디질레이션에 네, 초대하겠습니다. 단위 나와 있으니까 다 구하고 제곱센티미터 단위 받쳐주시고요.
그 다음에 대표 문제는 음, 이백이십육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사각형의 넓이 그랬는데요. 이거는 사각형을 통째로 넓이 구할 수 있는 방법 없어. 이렇게 나눠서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 각의 크기가 주어진 삼각형 두 개의 넓이의 합으로 바꿔서 계산하는 거다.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비 곱하기 비씨 곱하기 사인 육십 도 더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디 곱하기 씨디 곱하기 사인 백팔십 마이너스 백이십 도 해서 산수는 누가? 여러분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구할 수 있는 도형으로 분할하기. 그래서 주어진 조건 내가 그랬지. 어떤 경우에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어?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 각의 크기가 주어졌을 때 이렇게 주어진 조건까지 너희들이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지만이 도- 넓이를 구할 수 있는 도형 이렇게 분할할 수가 있는 거야. 됐지? 그 다음에 평행사변 넓이 나오겠죠? 자, 이백삼십이 번. 자, 이거 마름모다라고 했는데요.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 즉 얘도 평행사변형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거 그냥 공식 쓰시면 돼요. 평행사변형이다. 그래서 이 사각형의 넓이는 에이비 곱하기 비씨 곱하기 사인 끼인각 이렇게요. 됐죠? 응. 계산하세요. 계산하면서 넘어가. 자, 그래서 마지막 문제인가 봐. 이백삼십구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사각형 에이비씨디 넓이. 자, 주어진 조건이 뭐냐면 두 대각선의 길이가 나와 있네요. 선생님, 제가 암기하기로는 두 대각선의 길이와 그 끼인 각의 크기가 두 대각선 사이 그 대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가 나와야 되는데요. 그냥 외각 처리하면 돼요. 이 삼각형의 외각 처리하면 요각. 삼각형의 한 외각의 크기는 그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합과 같아. 백이십 도 이렇게 돼요. 그 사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대각선 곱하기 다른 대각선 곱하기 두 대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인데 그 각이 둔각이라면 백팔십 도에서 그 각을 빼서 예각으로 만들었어라. 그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사, 칠에 이십팔 곱하기 마지막 문제니까 내가 풀어주고 뭐 건덕지도 없잖아. 사인 육십 도. 네. 그래서 오늘의 진도 이걸로 끝.